땅에서 오는 겨울. 땅이 꽁꽁 얼었어요. 정말 추운 겨울이에요. 이렇게 추운 겨울에는 얼음이 언 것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처마나 지붕 밑에도 도로 위에도 호숫가도 모두 꽁꽁 얼음이 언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 땅에서 어떻게 겨울이 찾아오는지 자세히 살펴봐요. 꽁꽁 언 땅이나 지붕 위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얼음. 이 얼음을 관찰하고 싶다면 눈으로 살펴볼 수 있는데 투명한 색깔의 다양한 모양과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손으로 만져볼 수도 있어요. 매우 차갑고 단단하죠. 코로 냄새를 맡아볼 수도 있어요. 얼음은 아무런 냄새가 나지 않지요. 이렇게 얼음이 꽁꽁 어는 겨울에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놀이로는 딱지치기와 팽이치기가 있어요. 딱지는 종이 두 장을 엇갈리게 접어서 만들 수 있고요. 팽이는 색종이나 씨디, 골판지 등 다양한 재료로 만들 수 있답니다. 친구들도 쉽게 만들 수 있으니 직접 만들어 놀이를 해보세요. 빙글빙글 팽이처럼 우리 몸도 균형을 잡을 수 있답니다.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리고 균형을 잡거나 엉덩이로 균형을 잡기도 하고 둘이서 발을 맞대어 균형을 잡거나 세 명이 손을 잡고 부채처럼 몸을 펼쳐 균형을 잡을 수도 있어요. 또 엎드려서 배만 대고 균형을 잡을 수도 있고 무릎을 구부려 앉아 균형을 잡을 수도 있어요. 춥고 건조한 겨울 날씨에는 준비해야 할 것들이 아주 많아요. 추운 날씨에 대비해서 다양한 겨울 의류와 방한용품, 난로 등을 준비해야 하고 땅이 얼었기 때문에 미리 다양한 도구를 준비해서 미끄러지지 않게 주의해야 해요. 또 건조하기 때문에 보습제나 가습기를 준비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해요. 이렇게 춥고 건조한 겨울철에는 감기에 걸리기 쉽고 피부도 가려울 수 있어요. 그러므로 보습제를 바르고 물을 적당히 마시며 자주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켜주고 따뜻하게 옷을 입고 외출하도록 하세요. 춥다고 집에만 있지 말고 밖에 나가서 즐겁게 뛰놀고 돌아와서는 깨끗하게 씻는다면 겨울도 건강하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잘할 수 있지요? 하늘에서 오는 겨울.
와, 하늘에서 송이송이 하얀 눈이 많이 내려 소복하게 쌓였네요. 정말 아름다워요. 선생님은 어릴 적에 이렇게 많은 눈이 내리면 친구들과 재미있는 놀이를 하곤 했어요. 선생님이 어떤 놀이를 했는지 궁금하죠? 겨울에 어떤 놀이를 하는지 알아볼까요? 쌩쌩 겨울바람에 연날리기도 하고 얼음 위에서 팽이치기도 하지요. 또 눈이나 얼음 위에서 썰매도 타고 스케이트도 타지요. 그리고 스키도 타고요. 눈사람도 만들고 눈싸움도 할 수 있어요. 이런 겨울놀이를 하기 위해서는 미리 도구를 준비해야 해요. 연날리기에는 연과 얼레를 준비하고 스케이트를 타기 위해서는 헬멧과 장갑, 무릎 보호대와 스케이트를 준비해야 해요. 눈 위에서 썰매를 타려면 플라스틱 썰매를, 얼음 위에서 타려면 나무 썰매와 썰매 스틱을 준비해야 하지요. 스키를 타기 위해선 헬멧과 고글, 스키복과 장갑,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고 스키와 스키 스틱도 준비해야 해요. 이런 다양한 겨울 놀이 중에 선생님은 눈사람 만들기와 눈싸움 놀이를 가장 좋아했어요. 친구들도 눈사람을 만들어 본 적이 있나요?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 수도 있지만 눈이 없이 여러 가지 재료로도 눈사람을 만들 수 있어요. 색종이나 골판지, 스티로폼이나 플라스틱 뚜껑으로도 눈사람을 만들 수 있어요. 친구들이 많이 모여 있다면 눈싸움 놀이도 정말 재미있어요. 눈싸움 놀이를 할 때에는 눈 속에 다른 것을 넣어 뭉치지 않아야 하고 얼굴을 향해 던지면 안 돼요. 만약 실내에서 눈싸움 놀이를 하고 싶다면 신문지를 구겨서 할 수 있어요. 이때 한 번에 하나씩 신문지 뭉치를 던지도록 해요. 쌓인 눈을 그냥 녹도록 놔두는 것도 좋지만 집 앞이나 길가에 쌓인 눈은 내가 먼저 치우면 좋겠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행동은 이런 작은 실천에서 시작되어요. 친구들도 자신의 생활 모습을 되돌아보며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있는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배려를 잘하는 친구라면 이렇게 하얀 눈처럼 깨끗하고 고운 마음을 가졌을 거예요.
마음에서 오는 겨울. 친구들은 성냥팔이 소녀라는 동화를 읽은 적이 있나요? 성냥을 팔던 소녀가 추위에 떨다가 밤하늘의 별이 되는 슬픈 이야기지요. 이런 이야기처럼 우리 주변에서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어려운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답니다. 그럼 이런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방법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어려운 이웃을 돕는 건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길 보세요. 이렇게 구세군 냄비에 성금을 넣을 수도 있고, 양로원을 찾아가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기쁘게 해드릴 수도 있어요. 좀 더 적극적으로 돕고 싶다면 음식을 만들어 드리거나 생활용품이나 연탄을 전해줄 수도 있어요. 이 중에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꼭 주변에 어려운 이웃이 아니더라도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돕는 일도 정말 보람찬 일이에요. 몸이 아픈 친구를 보건실에 데려다 주거나 책상을 옮길 때 같이 들어줄 수도 있고 친구의 우유를 가져다 줄 수도 있어요. 이런 작은 친절과 배려가 쌓이면 친구와의 우정도 더 두터워지겠죠? 그럼 이번엔 우정을 나누는 친구들과 신나게 할 수 있는 놀이를 선생님이 소개해 줄게요. 먼저 교실 바닥에 원을 그리고 둥글게 앉아 공격과 수비로 나누어 공을 굴려서 이리저리 피하는 놀이도 정말 재미있고요. 하트 모양으로 오린 손바닥 편지 위에 친구에게 하고 싶은 말을 써서 전달해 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우며 살아간다면 이 겨울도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겠지요? 친구들도 주변의 사람들을 잘 살펴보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스스로 하는 멋진 어린이로 이 겨울을 보내도록 해요.